제가 먼저 말씀과 함께 교재 육십 쪽을 읽겠습니다. 십오 장은 교회의 최초 공의회인 예루살렘 총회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유대로부터 온 사람들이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주장을 하자 바울과 바나바가 그들과 심각한 논쟁을 벌이게 됩니다. 이에 그들을 예루살렘으로 보내어 사도와 장로들이 모인 곳에서 예루살렘 총회를 하게 된 것입니다. 예루살렘 총회에서는 여러 가지 논쟁이 있었으나 우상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하는 것 외에 어떤 것도 짐을 지우지 않기를 결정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유일한 구원의 조건임을 천명하게 됩니다. 이후에 바울과 바나바는 실라와 함께 다시 안디옥 교회로 파송받게 되는데, 바울과 바나바는 마가 요한의 선교여행 합류 문제로 인해 갈라서게 됩니다. 결국 바울은 실라를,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각자 선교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 내용을 보시면 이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예루살렘 공의회 장면입니다. 교회의 최초의 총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은 바울과 바나바가 다시 선교 여행을 가는 중에 출발할 때 있었던 에피소드를 다루고 있습니다. 늘 뭐든지 이렇게 작을 때는 별로 문제가 안 됩니다. 넓어지고 커지면 또 꼭 문제가 벌어집니다. 초대교회도 힘차게 잘 출발을 해서 아주 부흥 성장했습니다. 그러자 금방 해결해야 할 그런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원칙을 정해야 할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문제의 발단은 이 유대교의 할례 의식에서 시작됐습니다. 아시는 대로 유대인은 누구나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다 할례를 받습니다. 아기 때 다 받으니까 뭐 별 큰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그런 이방인 성인들더러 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라고 이렇게 율법주의적인 얘기를 하니까 이 이방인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봤을 때 굉장히 난처하고 황당한 일입니다. 예수 믿고 감사와 기쁨과 감격이 넘치는 생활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유대인들이 찾아와서는 너 그래서는 구원 안 돼, 할례 받아야 구원돼, 이렇게 얘기하니까 참 기가 찰 노릇이죠. 안디옥 교회로부터 시작된 이 문제가 예루살렘 교회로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문제를 대충 그냥 대충 봉합한다면 이 교회가 이렇게 둘로 쪼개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아주 이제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다 모여서 총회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머리를 맞대고 토론하고 성령님께 묻고 기도하고 그렇게 결론을 도출하는 과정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사도행전 십 장의 사건을 핵심으로 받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베드로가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보자기 환상을 보게 되죠. 보자기 환상. 그 환상의 핵심이 뭡니까? 한마디로 복음의 세계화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복음의 세계화. 한마디로 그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만이 아니라 온 백성 이방인에게도 생명의 길을 주셨다. 누구든지 주님을 믿으면 다 구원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다. 바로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바탕 위에서 논의를 하게 되는데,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따른다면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되냐? 관습이나 편견이나 한 민족의 전통에 아집에 얽매여 있으면 안 되겠다라는 것이죠. 그릇되고 편협한 신앙관을 바로 잡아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중대한 문제가 있죠. 기독교가 더 이상 유대교의 아류작인 것처럼 이 상태로 놔둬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에 다 동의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구원관부터 새롭게 정립을 합니다. 구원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성취된다라는 사실을 다시 확인합니다. 회개에 따른 뭐 고행이라든지 율법이라든지 금욕적인 행위 뭐 이런 거 없이도 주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할례와 의식과 같은 율법 행위로 구원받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의 오랜 이 관습인 할례를 굳이 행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야고보의 확증으로 이방교회는 네 가지 요구사항만을 부여받게 됩니다. 아주 최소한도의 지킬 것만을 정해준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 보시면 네 가지로 나타나는데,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하는 것, 이걸 얘기합니다. 구원받은 백성으로 경건함을 지키기 위해서 해야 할 최소한의 것, 믿음의 결단만 있다면 누구나 지킬 수 있는 것들을 네 가지로만 딱 정해준 것입니다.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가, 초대교회가 복음의 세계화를, 세계화를 위해서 아주 중요한 결정을 잘 내려서 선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결의사항을 여러 선교사들을 통하여서 이방교회에 알리게 됩니다. 안디옥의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다 알려지게 하는데 이 소식을 받고서 기쁨과 자유함이 찾아옵니다. 삼십일 절을 보시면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편협하고 왜곡된 가르침이 아니라 자유함이 있고 구원의 감격을 담은 말씀을 받으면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기쁨이 넘치는지 모릅니다. 이 예루살렘 총회, 일 차 교회의 총회를 보면서 야, 이 정도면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얼마나 그 당시에 벌써 성숙했고 열려 있었고 교회의 본질을 잘 짚어서 현명한 결론을 내렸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끊임없이 장벽을 허무는 작업입니다. 우리 마음에도 보면 여러 많은 장벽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서 있습니다. 율법주의적인 신앙으로 기준을 딱 정해놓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걸 강요하는 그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교회 역사를 보면 그런 것들을 강요하면서 교회가 분열된 역사가 무수히 많습니다. 교리적 분쟁도 많았습니다. 이런 장벽들을 허물어야 합니다. 내 아집이나 고집, 편견 이런 거 다 허물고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를 강조해야 합니다. 그때의 교회가 교회다울 수 있고 우리 주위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수 있고 구원의 감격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그렇게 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주님, 우리의 교회 공동체가 성령의 도우심 아래 항상 바른 결정을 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먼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연이어 두 번째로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주님, 공동체가 정한 원칙과 질서에 모두가 신뢰하며 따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돼야 됩니다. 좋은 원칙과 결정을 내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누구나 다 순종하며 신뢰하며 따르는 것, 그때에 힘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예루살렘 총회 이후에 바울과 바나바가 또 회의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여러 교회들을 방문하며 이 총회에서 결정한 중요한 내용들을 확인해 줍니다. 교회가 이렇게 훌륭한 결정도 내렸으니 더 탄력을 받아서 복음 전도도 더 힘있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그 훌륭한 교회의 지도자 바울과 바나바가 대판 싸웁니다. 우리 삼십구 절에 보시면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여러분, 이게 그냥 살살 싸웠다라는 내용이 아니잖아요. 심히 서로 다투었다. 점잖은 성경에서 이렇게 말할 정도면 아주 여러분들이 흔히 하셨던 그런 다툼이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원인은 마가 요한입니다. 일 차 전도 여행 때 함께 갔던 이 젊은 마가 요한이 이 바로 마가복음을 기록했던 그 마가입니다. 이 마가가 일 차 선교 여행 때 중간에 너무 힘들다고 혼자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 버립니다. 이탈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바울한테 아주 찍힌 거죠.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 어려울 때 이 중요한 일을 앞에서 그 어려움을 함께 안 나누고 자기 편의만 생각해서 돌아가 버린 사람은 선교사 자격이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차 선교여행에서 또 이 사람 데려갈 수 없다. 이렇게 엄격해야 된다. 이렇게 바울은 아주 엄격하고 확실한 훈련을 중시하는 이제 교관 스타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반대로 바나바는 이 차 전도여행에서도 끝까지 이 마가를 데려가야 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사실 이 내면을 보면 이 마가 요한이 이 바나바의 조카입니다. 친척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바나바가 어떤 사람입니까? 어제 말씀 많이 들으셨잖아요. 아주 포용력 있고 다른 사람을 잘 배려하고 이해해주는 인격자이고 위로의 사람. 사도 바울조차도 이 바나바의 소개로 인하여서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거 아닙니까? 바로 그런 바나바입니다. 그러니 바나바는 기본적으로 사람을 끝까지 좋게 보고 가르치고 세워가자라는 주장이죠. 이게 바울은 엄격하게 복음의 용사가 그렇게 몰랑몰랑해서는 안 된다 하고 싸우고, 바나바는 이렇게 세워가자. 여러분, 누가 맞는 것 같습니까? 예, 누가 맞고 틀리는 문제는 아닙니다. 뭐 엄격하기도 해야 되고, 그죠? 격려하기도 해야 되고, 이게 성품의 차이이고 스타일의 차이입니다. 그런데 결국 심하게 다투어서 갈라섭니다. 결국 각자 파트너를 따로 정해서 다른 장소로 선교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참 여러분, 이 본문 볼 때마다 참 민망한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초대교회 지도자들이고 훌륭한 우리가 존경하는 그런 지도자들의 모습인데 이런 모습을 보이니까 참 사람은 다 똑같구나, 예나 지금이나 똑같구나 라고 실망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나 이들이 끝까지 라이벌로 원수처럼 지냈던 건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문제는 뭡니까? 대판 싸우면 영원히 원수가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사건건 시비 걸고 싸우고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의견이 대립되고, 그래서 교회도 그런 지도자들을 따라서 파벌이 형성되고 그럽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과 이 바나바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여러 신약 성경들을 통해서 살펴볼 때 사도 바울은 항상 바나바를 훌륭한 주의 일꾼으로 인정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주 존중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또 바울의 노년에 보시면 그렇게 엄하게 다루었던 마가 요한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마가가 보고 싶다 그러고 그를 데리고 오라 그러고 인정을 하는 거죠. 이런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아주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싸우더라도 끝장을 안 보려면 선한 목적을 위해서 싸워야 한다라는 그 얘기입니다. 그러지 않고 내 만족과 이익을 위해, 내 주장을 위해, 반대를 위한 반대로 싸운다라면 영원한 결별만이 있을 것입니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싸운다면 언제든 화합의 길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바로 그 과정을 통해서도 우리 주님이 합력하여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한 팀으로 움직이던 선교팀이 두 팀이 되어서 더 효과적으로 선교하지 않았습니까? 실로 우리는 약하고 문제 많으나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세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주님, 오로지 선한 목적을 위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시고 서로를 존중하는 길로 가게 하여 주옵소서. 바로 이렇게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주님의 교회답게 우리의 교회도 성령님께 끊임없이 물으며 기도하며 교회의 본질과 원칙을 잘 정하게 하시고 또 신뢰받으며 다 함께 세워가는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로지 선한 목적을 위해서 열심히 섬기시는, 선의의 경쟁을 하며 서로 존중하며 섬기시는 우리 모든 교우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세 가지로 기도합니다. 첫째, 하나님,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성령의 도우심 아래 늘 바른 결정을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둘째로, 주님, 우리가 공동체가 정한 원칙과 질서에 모든 교우들이 신뢰하며 따라서 그것으로 더 건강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로 오로지 선한 목적을 위해 선한 싸움을 싸우며 서로 존중하는 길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